주소, 진입로 모두 공개하는
오지캠핑 추천 TOP5.
추천 TOP5. 5위.
양주! 서울에서 1시간 거리의 경기도 양주에 차로 정상까지 올라가 도시를 바라보는 멋진 야경과
천천히 올라가는 거야.
오씨.
올라가서 이제 여기를 밟어. 자, 밀어볼게.
어휴, 씨.
자, <laughs> 자, 받아. 샤.
경치 죽여.
<laughs> 밑에하고 달라?
죽여, 진짜. 달라. 느낌이 완전 달라.
그래?
응. 미쳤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아침 운해를 볼 수 있는 드라마틱한 그곳!
미쳤다, 미쳤어. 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다.
인정, 인정.
응.
양주의 구름재이며 진입로는 두 군데로 긴 임도를 돌아가는 원당 저수지 쪽과 짧은 코스의 펜션 쪽이 있습니다.
디아시. 김이 난리 났네.
당연히 화기 사용은 금지이며 주민들이
<laughs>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빵빵이 일을 하면 물 주세요, 물을.
관리하고 산책하는 코스이므로 클린 캠핑과 아침 일찍 철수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눈물 날 뻔. <laughs> 응.
야경도 예술이었는데 아침 운해까지 빡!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어?
완벽해, 완벽해.
클릭하세요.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4위.
횡성! 5걸음 만에 만나보는 계곡 옆 명당에 다이닝룸까지 갖춘 천국 같은 포인트와 깨끗한 화장실에 휴지까지 준비된 오지답지 않은 편안함을 제공하는 꿀박지입니다.
나 여기 깜짝 놀란 거.
왜?
어떻게 이런 오지에 저런 화장실 있어?
여기 화장실 있어요. <laughs>
깜짝 놀랐어, 나. 나 처음 봤어. 더 놀라운 일. 화장실에 휴지가 있어.
진짜?
<laughs>
내비에 주소를 입력하고 간 후 펜션 지나서 길 따라 쭉 올라가면 화장실 가기 전 계곡 포인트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짐을 내리고 위아래로 주차할 공간이 있으니 차량을 옮겨 주차하시기 바랍니다. 늦가을이라는 시가 떠오르네요.
나 그런 시도 알아요?
느지막이 떨어지는 낙엽들을 보며 늦은 나이에 늦은 후회가 밀려온다. 내가 지금 빈 거예요? <laughs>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클릭하세요.
3위.
원주! 누구나 알고 있는 곳에 숨겨진 보석 같은 포인트로 바닥은 잔디 같은 풀이 있으며 갈대숲과 바로 앞에 그림 같은 강으로 있을 건 다 있는 바로 그곳! 강가의 유명한 포인트와 떨어져 독립성까지 갖춘 최고의 포인트입니다.
내비에 판대 1교를 치고 간 후 우회전하여 진입하면 차량이 잘 빠진다는 유명한 모래사장과 돌밭으로 된 도랑을 건너 갈 수 있는 공터가 있지만 유명한 탓에 소음은 감수하셔야 하며, 영상의 포인트는 모래사장 가기 전 좌측으로 빠져 갈대숲을 지나면 단독 포인트가 있습니다. 난이도 하에 승용차를 포함한 모든 차량이 가능합니다.
후추 뿌리고 파슬리. <laughs> 너 멀어서 이거 안 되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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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고.
먹는 모습은 별로 이쁘지 않네요. <laughs> 아보카도 좋아.
<laughs>
아, 완연한 늦가을이다.
응.
갈대도 있고 막 할 게 있을 건 다 있어.
응.
강도 있고, 응?
<laughs> 응.
갈대 있고, 오프로드 가듯이 이렇게 오솔길 같은 거 있고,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
응. 응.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laughs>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클릭하세요.
2위.
평창! 오지다운 오지, 오직에 지리는 오지, 진정한 오지를 경험하고 싶다면 이곳을 추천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계곡과 선녀탕을 품고 누구에게도 간섭받지 않고 숲속의 평온한 자연을 누릴 수 있는 곳. 쉘터를 치고도 공간이 넘쳐나는 평평하고 넓은 바닥과 꿈속 같은 나무숲으로 우리를 멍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곳입니다.
주소 치고 가면 차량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첫 번째 주차 공간을 지나고 바로 두 번째 주차 공간에 차량을 주차하고 전봇대 옆길로 20m 정도 내려가면 계곡 앞 넓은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이고, 나 죽어. 아, 돌려놔. 봐봐. 아, 이쁘다.
오. 아! 내려오다가 넘어졌어.
그러니까.
밝혀줘서 보다.
<laughs> 집에 가서 가만두지 않겠다.
<laughs> 아, 이게 좀 좋아! 사랑해!
안 돼.
<laughs> 진짜 여기야말로 힘들게 찾았다.
어머니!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클릭하세요.
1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횡성!
Waking up, feeling the taste of our fight last night.
그 유명한 병지방 계곡의 최상류이며 차량이 진입할 수 있는 멋진 계곡 옆 평평한 평지에 주차 공간까지 있어 완벽한 오토캠핑이 가능한 환상의 오지!
And now that you're gone, I'm thinking about old times.
멋진 숲에 온갖 희귀한 새소리로 가득한 황홀함에 빠지게 하는 그야말로 모든 걸 갖춘 1등 포인트입니다.
Now that I'm free from all the chains you've kept me in, I'll be okay. Now that I've found the only way to get myself home again, I'll be okay.
주소 치고 가신 후 펜션 지나서 길 따라 올라가면 숲속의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지나칠 수 있으니 천천히 잘 보며 올라가세요. 진입로는 SUV면 충분합니다. 위아래로 3개, 4개의 포인트가 있으니 플랜 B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와. 다 먹겠는데?
<laughs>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우, 이 자리도
top3 안에 들 것 같은 느낌이야. 오빠 말이 두 개로 들려.
그래도 왜 좋지?
<laughs> 멋있어.
한심 나빠.
Moving on, seeing it all in a whole new light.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클릭하세요. 오지캠핑 추천 TOP5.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And now that you're gone, I'm thinking about old times. I've waited so long.